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오늘도 귀한 새벽 예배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크신 사랑이 더욱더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데 그 장소가 어디냐면 유다 광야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유다 지파로 따지면 유다 지파였거든요. 유다 지파의 땅은 어디였냐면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이 있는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이 이제 유다 지파의 원래 이제 여호수아에게로부터 이제 물려받은 땅이 이제 남쪽 유다 땅이었습니다. 오늘 보니까 다윗이 일 절 말씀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일 절의 고백을 보면 지금 다윗이 유다 광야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내가 간절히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광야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내 영혼이 물이 없고 마르고 황폐한 광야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합니다. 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울부짖고 있습니다. 사실 이 육십, 시편 육십삼 편의 이 시기는 다윗이 왕이었지만 노년에 반란을 참 많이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노년의 시간이 정말 더 평안하고 풍요로운 삶이 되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삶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년의 삶이 참으로 고된 시간이었어요. 왜냐하면 아들로부터 반역을 당하기도 했고 신하들로부터 반역을 당해서 노년의 시기에 지금 이 광야로 도망쳐서 물도 없고 황폐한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참으로 노년에 이런 어려움을 당했으니까 참으로 비참한 가운데 빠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비참한 가운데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아멘. 다윗이 지금 광야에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물도 없고 황폐한 땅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앙모하고 있는데, 그 황폐한 광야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앙모하고 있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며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앙모하고 있냐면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 속에 광야에서 내가 물이 없고 황폐한 땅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앙모하는데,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냐면, 내가 어려움이 없을 때, 내가 평안할 때, 내가 예루살렘의 궁전에 있을 때 하나님께 예배 드리듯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주님을 바라보듯이 내가 지금 이 광야에서 주님을 찾고자 합니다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절의 이 고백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습니다 라고 기도하잖아요. 평상시에도 다윗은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때는 이제 다윗이 성전을 짓지 아니했으니까 정확히는 성막이라고 표현을 하죠. 정확히는 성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성막 안에서 어려움이 없을 때도 평안할 때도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해서 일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내가 평안할 때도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소에서 늘 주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어려움이 없을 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항상 다윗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앙모하는 마음으로 그 성소에서 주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중요하냐면 어려움이 없을 때, 내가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주님을 앙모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배를 드렸더니 지금 상황이 바뀌었잖아요. 지금은 불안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 빠져 있잖아요. 광야에 지금 놓여져 있잖아요. 물도 없고 황폐한 땅에 빠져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이 됐을지라도 내가 평소에 성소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더니 그 예배의 경험이, 그 예배의 시간이, 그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만남의 시간들이 내 환경이 변했다 했을지라도 이 환경 속에서, 변한 환경 속에서도 내가 똑같이 성소에서 주님을 바라보듯이 이 광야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평상시에 기도 생활을 충실히 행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기도하지도 않고 평상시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날마다 하나님과의 만남도 갖지 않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 충분히 시간이 있고 충분히 좋은 환경이 되었을 때 예배드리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되면 당연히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되면 그때는 더 우리가 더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도 그렇게 예배드리지 않고 평상시에도 기도하지 않고 평상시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나와서 간구하지 못하고 주님을 갈망하며 앙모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더 나약해지고 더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평안하고 즐거울 때도 항상 성소에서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해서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을 앙모했다는 것입니다. 그 신앙의 훈련들이 환경이 바뀌었을 때, 그 신앙의 시간들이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 어려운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다시 한번 같이 받들겠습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다윗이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잖아요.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내 손을 들어 주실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도움을 얻어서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다시 찬양을 부르게 날이, 부르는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렇게 신앙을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이 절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다윗이 평상시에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더 하나님을 갈망하며 더 하나님을 앙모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했기 때문에 환경이 변했다 할지라도 다윗은 그 환경 속에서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세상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환경이 변할지라도 우리의 신앙만큼은, 우리의 믿음만큼은 변하지 않는 성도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 강건하게 세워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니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삶이 주어지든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우리의 영혼이 더 주를 갈망하며 우리의 육체가 더 주를 앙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